국가인권위원회가 군대 내 군형법 92조 제6항 동성 간의 추행을 금하는 이 군형법을 삭제하라고 권고조치하고 있습니다. 저도 군대에 갔었는데 이등병 때 김모모 상병이 저를 추행했습니다. 여러분, 그런데 이 국가인권위원회가 저 같은 피해자를 오히려 만들겠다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군대 내에서 성추행으로 피해를 보는 우리 소중한 대한민국의 자녀들이 더 많아지기를 바라는 이 국가인권위원회, 여러분 이해가 가십니까? 당연히 군대 내 추행을 금하는 군형법이